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년 일월 십구일이고요. 오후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본인의 생각이, 본인의 목소리가 윤재옥 원내대표의 목소리와 다르지 않다라고 명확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 김경률이냐 윤재옥이냐 해서 김경률보다는 윤재옥 원내대표의 목소리에 손을 들어준 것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에서도 공, 공천 원칙에 대한 입장을 발표했고요. 또 여론조사 해봤더니 서울에서 오차범위 밖으로 국민의힘이 민주당을 압도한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소개해드렸던 이재명의 우리 북한 발언 일파만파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관련된 소식 여러분들께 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전체로 놓고 봤을 때 삼십육, 민주당 삼십삼. 그런데 서울만 놓고 보면 오차범위 밖에서 국민의힘이 앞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맨날 수도권 선거 아이 진다 진다 아주 고사를 지내라고 하시지만은 예, 사실은 이길, 이기고 있는 겁니다. 서울에서 이 정도 차이 났다면요, 다른 지역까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서울에서 이기면 총선에서 이깁니다. 국민의힘 지지도는 유지된 반면 민주당의 지지도가 하락했다는 여론조사가 나왔는데요. 말씀드린 듯이 국민의힘 삼십육, 민주당 삼십삼 나왔습니다. 그리고 무당층이 이십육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수층의 칠십이 퍼센트가 국민의힘이니까 결집을 좀 한 상태고요. 반면에 좌파의 경우는 육십삼 퍼센트만 민주당을 지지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총선의 최대 격전지 서울 지역만 놓고서는 딱 분석을 해보면은 국민의힘 지지 사십일 퍼센트, 민주당 지지 삼십삼 퍼센트로 팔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니까 오차 범위를 훌쩍 넘는 뭐 완벽한 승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를 놓고 보면 오차 범위 내에서 앞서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서울만 보면 이거는 뭐 압도적이라는 얘기입니다. 서울이 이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근본적으로는 서울이 아, 솔직히 그냥 말씀드리면은 집값이 올라가면서 중산층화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사실 구도상으로 놓고 보면 서울 질 수가 없는 선거입니다. 그런데 어디서 지냐?
만약에 총선에서 경선 잘하고, 예, 뭐 후폭풍 없고 공천 관련해서 별 문제가 없으면 이기는 거고요. 공천 관련해서 불복하고 무소속 나오고 뭐 이러면은 지는 겁니다. 그죠? 게다가 이낙연 신당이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게 되면은 민주당 표 어쨌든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떼갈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는 그냥 아주 그냥 박살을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리고 민주당이 오늘 큰 똥볼을 찼습니다. 이재명이가 우리 북한이라고 얘기했고 김정일, 김, 김일성 주석의 무슨 노력을 갖다가 폄훼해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까지 했죠. 국민의힘에서 사과하라 라고 나섰습니다. 이재명이가 김정은의 미사일 도발을 비판하는 과정에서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어떻게 비판인가 모르겠습니다. 그냥 오히려 비판은 욕먹을까봐 앞에다가 한 거죠. 우리 북한이라는 표현을 쓰자 국민의힘에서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이재명은 김정은, 이재명이 얘기한 대로 그대로 할게요. 김정은 보고 위원장이라고 얘기했고요. 그리고 선대들, 우리 북한의 김정일, 김일성 주석의 노력이 폄훼되지 않도록, 훼손되지 않도록 애써야 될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정의용 국민의힘 원내대변인은 북한 김정은의 선대인 김일성, 김정일은 대한민국을 공산화하기 위해 전쟁을 일으켜 수많은 사람을 죽거나 다치게 만들었고 핵무기를 앞세워 국제사회를 겁박하며 세계 평화를 위협했습니다. 그런데 이거 김정일과 김일성이 무슨 노력을 했다라는 거고 그 노력을 폄훼해서는 안 된다는 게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입니까? 그리고 우리 북한이요? 우리 북한이요? 재명아, 네 속마음이 드러난 거냐? 우리 북한이라면은 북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대북 송금한 겁니까? 민주당에서는 단순한 말버릇을 꼬투리 잡는다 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그러면서도 민주당은 당 홈페이지에 우리라는 표현은 뺀 채 이재명의 발언을 게재했습니다. 도대체 속마음이 들통난 거죠. 홍석준 의원이 이거 단순 말실수는 아닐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김일성, 김정일의 노력을 폄훼하면 안 된다라는 거 보면 실수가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북한 김정일, 아, 김일성을 폄훼하지 말아라. 이게 실수다. 아니, 다, 그 말꼬리 잡기 하지 말아라. 민주당의 입장이신 분 일 번 아니다. 저게 어떻게 실수냐. 본심이 드러난 것이다. 이재명이 정체를 드러낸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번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오늘 오전 윤재옥 원내대표와 긴급 회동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후에 또 회동을 한번 할 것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아직은 이제 그 회동을 한 거는 아니고요. 조만간 회동을 할 것 같아요. 한동훈 위원장이 아홉 시 이십오 분부터 윤재옥 원내대표와 이십 분간 미팅을 진행한 후 당사를 떠났다고 합니다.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 당 내부 현안을 두고 논의한 것으로 보인다는데요. 그 김경률 비대위원이라고 있죠. 예. 전남 해남 출신으로 그 참여연대 출신이죠. 예. 그 김경률 비대위원이 우리 당내 대구 경북의 시각이다. 정치 공작이라고 하는 얘기가 그분들 입장에서 빨리 사월 십일이 오기만을 기다린 분들입니다. 본인의 선수가 늘어나기를 바라는 분들이다 라고 윤재옥 원내대표를 직격했습니다. 이에 윤재옥 원내대표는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김건희 여사가 사과해야 된다는 의견에 대해서는 저는 어제, 어제 의원총회에서 원론적인 얘기를 했습니다. 원내대표로서 본질을 잊어버리고 간과하고 얘기하다 보면 민주당의 정치 공작에 노림수에 말려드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오늘 오후에 기자들에게 답을 했는데요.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대통령실과 갈등설이 제기되는 데 대해 갈등이라고 할 것은 없습니다. 라면서 국민의 눈높이에서 생각할 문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김건희 여사 명품백 논란에 대해서 그 이슈에 대한 저의 입장은 어제 분명하고 확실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라면서 더 이상 제가 다른 말씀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당내 사과 요구에는 국민의힘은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 정당이고 여러 가지 의견을 수용하는 정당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요. 윤재옥 원내대표의 발언에 대해서도 그것도 다양한 목소리라며 저는 우리 당이 여러 가지 의견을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고 거기서 당의 의견을 모아가야 하는 정당이라 생각하고 그래야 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제 목소리와 윤재옥 원내대표의 목소리는 다르지 않습니다. 윤재옥 원내대표와 저는 거의 매일 회의를 합니다. 라고 소통을 강조했습니다. 자, 그 강성희 진보당 의원에 대한 대통령실 과잉 진압 논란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는 경호 프로토콜을 따른 것이라면서 강성희는 전에도 국회나 이런 곳에서 무리한 행동을 한 것으로 안다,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강성희는 전과 오 범이죠. 이재명은 전과 사 범, 강성희는 전과 오 범.
경기 동부연합 출신이죠. 그 뒤에서 그냥 주차 요원이 예, 자기 마음대로 못하게 했다고 그냥 차로 사람을 들이받아버리기도 하고 집단 구타를 하기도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김경율 비대위원에 대해서 분노의 목소리들을 내고 계시는데요. 자, 마포을 갈등에 대해서 김경율 비대위원이 해명을 한다고 했는데 이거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세요. 이게 해명이 될 수 있을까? 마포을에 기-, 출마자가 없는 줄 알았다는 겁니다. 당협위원장이 딱 있는데 왜 출마자가 없는 줄 알았을까요? 김경율 비대위원장은 김성동 마포을 당협위원장이 출마가 없다, 출마 의사가 없다고 자기가 생각을 하고 여기는 내가 출마하는 것으로 하셔도 되겠네요 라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에게 잘못된 정보를 드렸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김성동 위원장은 비대위원장 본인이 오랜 시간 김경율을 설득해서 안 오겠다는 사람을 데려왔다고 말씀하시지 않았냐라고 반박했는데요. 김경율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마포을에 가자고 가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정청래보다는 제 삶이 더 잘 살았습니다. 이렇게 자부할 수 있어서 한번 감히 요청했습니다. 라면서 제가 한동훈 위원장께 잘못된 정보를 드렸습니다. 이 지역 당협위원장을 검색해보면 예비후보로 등록이 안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비, 비어있네요 라고 내가 한동훈 위원장한테 얘기를 했고, 한동훈 위원장도 저도 정치 초보여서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모르는 과정에서 제가 잘못된 정보를 드렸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김성동 위원장은 예비후보 등록을 안 했기 때문에 출마 의사가 없다고 자기가 혼자 생각을 하고, 그 한동훈 위원장도 그럼 여기는 그렇게 하셔도 되겠네요 라고 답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팔십 퍼센트는 자기의 잘못이고 이십 퍼센트는 한동훈 위원장이 그걸 검증해보지 못한 게 잘못 아니냐, 엎드려 사과드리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정도면은 해명이 됩니까? 그러니까 예비후보 등록이 안 돼 있네요. 당협위원장이 안 나오나 봐요. 제가 나갈게요. 야, 근데 절차를 몰라서 실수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비대위원을 합니까? 경실련이 아니라 참여연대, 참여연대, 참여연대 회계사. 그래서 하여튼 뭐 전부 잘, 저의 잘못도 아니에요. 회계사다 보니까 저는 팔십 퍼센트 잘못이고요. 한동훈은 이십 퍼센트 잘못했어요. 이러는 거죠. 예, 대단합니다.
아, 지금 뭐 많은 국민들이, 예, 지금 댓글에서 굉장히 하여튼 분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내부 총질은 해서는 안 되죠. 그리고 무슨 책임 있는 자리에 있을 때는 상의를 해서, 특히 이제 뭐 한동훈 비대위원장, 윤재옥 원내대표 이렇게 상의를 해서 입장을 내야지, 어, 주요 당직에 있는 경우는 그게 그 당의 공식 입장이라고 사람들이 착각할 수가 있어요. 일반 시민들이. 자, 어쨌든 일단 그 얘기는 이렇게 하고요. 대통령실에서 전략공천, 공천에 관련한 입장이 나왔습니다. 특혜처럼 안 보이게 원칙과 기준을 세우고 지역을 선정해야 된다라는 입장을 내놨어요. 그냥 아무데나 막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용산에서 입장이 나왔습니다. 당에서 전략공천이 필요하다면 특혜처럼 보이지 않도록 원칙과 기준을 세우고 지역 등을 선정해야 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실의 고위 관계자는 윤석열 대통령은 참모들이 총선 출마를 위해 그만둘 때도 최선을 다하라고 격려는 했지만 공천에 특혜는 없다고 강조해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기본 인식과 원칙을 견지해 나갈 것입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이 관계자는 윤석열 대통령은 공천과 관련해서는 기본적으로 당이 공정하고 투명하게 잘 관리해 나갈 것이라고 생각한다 라는 입장을 내놨는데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경선해야 되는 거고 필요에 따라 전략공천지를 정할 수 있을 텐데 절차, 규정에 맞춰서 잘해서 오해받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배현진 의원이 인스타에 나경원 전 의원과 찍은 사진을 올렸다고 하거든요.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일 등과 일 등, 원내에서 일 등, 원외에서 일 등 했죠. 그 당협위원장 평가해가지고요. 배현진 인스타의 나경원과 투샷. 배현진 국민의힘 의원이 나경원 전 의원과 찍은 사진을 인스타에 올렸습니다. 유리잔을 든 모습 그리고 주먹을 쥐고 있는 나경원 전 의원의 모습을 찍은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둘 다 빨간 재킷을 입고 팔짱을 낀 모습입니다. 일 플러스 일 크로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당무감사 결과 현역 의원 중에서는 그 배 의원이 일 등, 원외 당협위원장 중에선 나 전 의원이 일 등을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차곡차곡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선거를 치르는 거죠. 예, 연대해서 치르는 겁니다. 음. 자, 반면에 민주당은 찢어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장애인 당원들이 집단 탈당했다고 합니다. 야, 이제 뭐 그냥 너도 나도 나가고 있는 거죠. 자, 조응천당으로 합류하기로 했다는데요. 장애인 앵커 출신 홍서윤 부위원장 등 더불어민주당 장애인위원회 소속 인사들이 우리 장애인 당원 모두는 민주당을 떠나 미래로 나아가고자 한다면서 당내 민주주의가 실종되고 사당화되어 결국 위성과 껍데기만 남은 부끄러운 정당이 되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장애인 권리 예산도 포기를 했고 대신 이재명표 지역화폐 예산, 코나아이 뭐 이런 거죠. 지역화폐 예산을 살리는 데만 앞장섰다라고 얘기를 했죠. 지금 민주당은 원팀 원보이스만 외치고 있고 수며, 수박이다, 반명이다, 낙인을 찍어서 조리돌림한다. 지금 민주당은 더불어라는 게 이재명과 더불어라는 얘기다라고 비판을 했다는데요. 장애인의, 장애인위원회 간부급들 지금 십여 명이 민주당을 탈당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잘 가야죠. 음. 자, 원래 그 구속 기한이 만료가 되면은 조건 없이 석방이 되니까 조건을 붙이기 위해서 보석을 하죠. 박영수가 또 보석이 돼버렸습니다. 오십억 클럽 의혹 갖고 깜빵에 있는 사람 없게 돼버린 건데요. 위치 추적기를 부착하는 조건이라는데 김동연이죠. 예, 김동연은 오늘 박영수에 대한 보석 허가 결정을 내렸습니다. 재판부는 재판에 출석하며 증거인멸을 하지 않겠다는 서약서와 보증금 오천만 원을 보석 조건으로 걸었다고 합니다. 실시간 위치 추적을 위한 전자장치 부착, 주거 제한, 수사 참고인 재판 증인 등 사건 관련자와의 접촉 금지, 여행허가 신고 의무 등도 부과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백억을 약속받고 팔억을 수수한 혐의를 받는 박영수, 오십억 클럽이죠. 일 심의 최대 구속기간이 육 개월이기 때문에 그 이월 이십일이면은 구속기한이 만료가 되기 때문에 일찌감치, 일찌감치가 아니죠. 그냥 그 임박을 해서 보석 결정을 내렸다는 거죠. 자, 박영수는 제가 좀 더 신중하게 처신했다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라면서 장난치지 않고 꾀부리거나 머리 쓰는 일 없이 재판에 성실하게 참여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요. 그동안은 그럼 장난쳤고 꾀부렸고 머리 썼습니까? 근데 다 비슷비슷한 게 뭐냐면요. 박영수 같은 경우는 뭐 가짜 수산업자한테 포르쉐 얻어 탔죠. 그 뭐 문제만 있으면 박영수는 빠지는 데가 없잖아요. 빠지는 데가 없어요. 하여튼 어딘가 돈이 있다. 어딘가 검은 그림자가 있다. 박영수는 곳곳에 다 서 있습니다. 이런 자를 갖다가 특검이라고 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끌어내리는데 앞장을 세웠던 겁니다. 재판을 빨리빨리 진행을 해서 그냥 저기 뭐예요? 법정 구속을 빨리빨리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아니, 강규태가 김동연이도 김동연, 김동연이도 지금 이재명 재판 쫙 밀었죠. 강규태 재판에는 오늘 이재명이 나왔어요. 근데 강규태가 또 얘기를 합니다. 제 판사라는 사람이 제가 사표를 안 냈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총선 전에는 판결 못했어요. 증인이 오십 명이 넘어요. 아니 적당히 증인하면 되지. 얼마나 쉬워요. 김문기 알아? 몰라? 백현동 압, 압력 받았어? 안 받았어? 이걸 갖다가 일 년 육 개월을 갖다가 질질 끌고 있습니까? 육 개월이, 육 개월 이내에 일 심 판결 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하나 궁금한 거 있어요. 강규태한테 진짜 물어보고 싶어요. 무슨 약속 받았습니까? 어느 로펌을 접촉했습니까? 어차피 돈 버는 거 나중에 다 오픈되지 않습니까? 예. 뭐 정치하려고 그러고 그러면 알려질 거 아니에요. 혹시 예, 전관예우로 쓰리 쿠션 이런 거 기대하고 있는 겁니까? 몇십억 뭐 이렇게? 정말 이거는 직업의식이라고는 눈곱만치도 없는 거죠.
그냥 증인을 오십 명을 신청했어. 그러면 스무 명만 받아들이고 깔끔하게 그냥 끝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에라이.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기본과 원칙이 확실하게 있는 나라가 돼야 되는 거죠. 이번 총선에서 이겨야 됩니다. 지금도 문재인 관련해가지고 그 울산 하명수사 재기수사 들어갔죠. 조국이랑 임종석에 대해서. 그리고 사위 압수수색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김정숙 인도 타지마할 간 거 또 수사 들어갔죠. 그리고 통계조작 관련해서 장하성, 김상조까지 소환조사했습니다. 이건 무슨 메시지냐면요. 검찰이 우리 열심히 할게요. 대신 총선에 제발 좀 이겨주세요. 그래야 문재인을 잡아넣을 것 아닙니까? 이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문재인만 걸려있는 게 아니에요. 장영하 변호사랑도 인터뷰하면서 여러분들 들으셨지만은 이재명을 집어넣으려면 총선에서 이겨야 됩니다. 총선에서 이기는 방법, 사실은 여당 프리미엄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구조적인 변화도, 지역별로 구조적인 변화도 있고 이번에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그런데 공천을 잘해야죠. 그 다음에 후보들의 인기가 올라가야 됩니다. 개별 후보들. 당도 당이고 뭐 당의 주요 인사도 주요 인사지만은 개별 후보들이 빨리 띄워줘야 돼요. 그러기 위해선 공천 빨리 해야죠. 아, 제가 무슨 갈등을 조장하고 있어요. 저 정도면은 굉장히 합리적인 <laughs> 표현 아닌가요? 제가 웬만하면 이렇게 얘기 안 하지만은 그 갈등 조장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뭐랄까, 그래도 상호간에 기본은 지켜야 되는 게 있는데 같은 당이라면은 그게 지켜지지 않으면은 지적을 해야죠. 음.
자, 조민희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과태료 처분 소식에 당황했다. 진술이 어려워서 불출석했는데. 그러니까 너는 진술하기가 어려우면 그냥 출석을 안 해버리는 거야? 그래서 과태료 물린다니까 어 당황했어. 다음번에 나갈게요. 세상을 이렇게 쉽게 삽니까? 음. 조국의 딸 조민희가 어머니인 정경심 관련 재판에 증인으로 출석하지 않아서 과태료를 부과받은 것은 여러분께 전해드렸는데요. 조민의 입장이 나왔습니다. 과태료 부과 사실을 언론 보도로 알았다면서 다음 기일에는 출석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구 단독 최희임 판사는 조민희에게 과태료 이백만 원을 부과했습니다. 다음 재판에 출석하면 과태료 처분 취소해 줄 수도 있는데요. 증인이 정당한 사유 없이 출석을 계속 거부할 경우 법원은 강제 구인할 수 있습니다. 조민희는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제가 기소돼서 재판받고 있는 사실과 관련이 있어서 진술이 어렵다고 생각해 불출석 사유서를 내가 제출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불출석 사유서 그냥 제출하고 결과도 안 보고 있어도 자기는 안 나가도 되는 겁니까? 진짜 특권의식이 쟤들은 그 저 집안은요, 집구석은 집, 집안보다 집구석이라는 표현이 좋죠. 저 집구석은 기본적으로 예, 특권의식에 쩔어 있죠. 그래서 자기가 당황했대요. 어, 당황하셨어요. 뭐 당황할 게 뭐가 있습니까? 정말 편하죠. 엄마가 깜빵 있을 때도 해외에 놀러 가가지고 신나게 사진 찍고, 요즘에는 아예 무슨 지가 패션 모델인 척하고 앉아있죠. 하여튼 선거 이겨야 됩니다. 이겨야 되는데 후보들 띄워줘야죠. 저 그래가지고 지금 계속 나오신다는 분들 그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참 그것도 아, 저기 뭐야 아쉬운 게 있어요. 진짜 주옥 같은 발언들인데 뉴스보다 인터뷰가 시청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좀 많이 알렸으면 좋겠는데, 후보들이 많이 알렸으면 좋겠는데, 후보들을 많이 알렸으면 좋겠는데 그게 잘 안 되니까 저도 좀 답답하고 또 죄송스럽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내일 토요일이죠. 대구와 부산을 갑니다. 그래서 오전에는 대구, 오후에는 부산에서 현역 의원들, 출마 예정인 현역 의원들 인터뷰를 진행하니까요. 제가 중간중간에 에, 혹시 이동 시간에 시간이 좀 남으면은 공지를 올릴 테니까 뭐 그래봤자 다른 데서 보기는 좀 힘들 것 같고, 당 저기 뭐죠? 그 지역 사무실 아니면은 역에서 뵈야 될 것 같은데, 혹시 대구나 부산에서 홍철기랑 잠깐이나마 뵙고 싶으신 분들 있으면요, 오전 열한 시에는 이인선 의원 그 지역구 사무소, 그리고 오후에는 조경태 의원 지역구 사무소는 확정이 됐거든요. 오시면은 인사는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리고 싶은 것이, 하여튼 후보들 가능한 한 많이 홍보를 해서 승리에 조금이라도 일조, 일조할 수 있는 역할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필요한 뉴스 여러분들께 다시 정리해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